다주택자에서 한 2, 3주택자에서 그 다음에 고가의 1주택자, 그 다음 순번은 그곳에 살지 않는 비거주 1주택자들, 그 다음에 타겟은 임대사업자 물량을 시장에 내놓아라. 자, 제 마지막은 당신. 제가 지금 바쁘고 배달을 가는 중인데, 제가 최근에 집을 다음 2년 뒤에 살 집을 갈아타기 할 실제 다른 사람 집이 아니고 제 집을 말이죠. 어떻게 앞으로 쭉쭉쭉 해나갈지에 대해서 시리즈로 영상을 찍겠다. 그런 컨텐츠도 지금 촬영해야 되고, 제 나름대로 부동산 관련돼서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, 지금 그것도 하기도 좀 바빠 죽겠고 다 못 찍겠더라고요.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. 근데 계속 요즘에 대통령이 매일매일 이게 뭔가 자꾸 말들을 쏟아 뱉어내고 있는데 이게 뭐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본인은 한마디 툭 던졌지만 시장의 간을 보는 건지 뭐 여론을 보는 건지 지지율을 보는 건지 툭 던져놓고 그 밑에 나머지 일반 국민들은 지금 여론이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가 저렇게 되면 내가 지금 어떻게 되는 것인가, 저거에 대해서 완전 뭐 세금 폭탄을 받는 것인가, 어떻게 되는 것인가, 강 건너 불구경하던 사람들도 저거 내 얘긴가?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점점 점점 포위망이 나는 아니겠지. 옛날에는 다주택자들 집이 뭐 10채, 20채, 100채 있는 놈들 저저저 투기꾼 놈들 하더니만 점점점 뭐 2주택자, 3주택자들도 지금 뭐 엄청난 규제 지역에 있는 뭐를 팔게 되면 양도세를 뭐 완전 맞게 되고 또 뭐 지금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특정 뭐 사정이 있어가지고 집을 다른 사람한테 주고 나는 딴 데 거주하는 뭐 그런 사람들한테도 뭐 어떻게 세금 폭탄을, 이제는 최근에 임대사업자 물량을 시중에 풀면 엄청난 공급 효과다. 오늘 제가 뉴스 기사를 보고 총 임대 물건이 30만 호 그렇게 됐습니다. 제가 통계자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이재명 대통령의 트위터에 그렇게 나와 있다 하더라고요. 30만 호 중에서 4만 5천 원가? 그건 아파트고, 그게 서울에 그 정도 등록이 돼 있다. 그 중에서 또 몇만 호가 전국에 있는 게 뭐 4만 얼마인데 서울에 있는 것은 뭐 또 몇만 호다. 그게 나중에 시중에 풀리게 되면 엄청난 공급 효과가 된다. 공급 효과가 되죠. 기존에 있는 내가 지금 임대사업자, 저도 지금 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몇 년 전부터 제가 계속 좀 말씀드렸죠. 여기서 제가 등판을 하지 않을래야 하지 않을 수가 없다. 2018년도에 지난 정부 때 그렇게 겁박하고 너 지금 몇 월 며칠까지, 그 당시에 2018년도 초였나요? 그때까지 임대사업자, 너 지금 다주택자들 중에 이거 등록 안 하면 너 완전 세금 폭탄 때리고 완전히 뭐 완전 때려잡을 거다라고 제가 그 당시에도 거의 벌벌벌 떨면서 억지로 그냥 했던, 그게 임대사업자 등록한다 해가지고 세금 혜택도 주니까 제가 했겠죠. 근데 만약에 안 하게 되면 세금 폭탄을 맞는다. 이렇게 얘기하면, 야, 니 그 뭐 돈 벌려고 그래 한 거지 그걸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냐. 야, 니는 야, 사람이 다 똑같지. 돈 안 벌고 싶은 사람 어디 있냐? 투자 왜 하는데? 주식 투자, 코인 투자, 부동산 투자, 뭐 금, 달러, 현물 투자 왜 하냐고. 내가 돈 내가 자선사업 가니까 돈 잃으려고 투자하는 사람 없죠. 이 상황에서 어떻습니까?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등록 임대사업자들의 이제 완전히 또 그쪽으로 옛날에도 한번 그러더니만 말이죠. 등록 임대 너희들 임대사업자 너희들 놈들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고 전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지금 장난하나. 그 당시에 등록도 안 했었는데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 때 어떻습니까? 갑자기 뭐 초반에 코로나가 터지고 갑자기 초저금리 전 세계적으로 초저금리가 되면서 금리가 싸니까 그 돈을 막 풀어 제끼고 말이죠. 대한민국도 똑같았죠. 그 돈이 다 어디 갔습니까? 전부 다 자산시장 들어갔죠. 코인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고 뭐 다 올랐죠. 부동산도 오르고. 그 당시에 그렇게 해서 들어갔다가 사람들이 막 버블버블 하다가 막 들어갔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게 왜 임대사업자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냐 말입니다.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너무 막 임대차 3법 자기들도 정책 때문에 아니 이거 묶어놨잖아요. 2+2 계약 갱신권을 임차인에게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줘버렸단 말이죠. 어떻게 됐습니까? 시중에 임대 물건들이 싹 사라지면서 전세 가격이 2020년도 말부터 해서 막 폭등하고 막 어떻게 됐습니까? 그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. 임대사업자를 다시 활성화시켜가지고 등록시켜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겁박하고 뭐 어떻게 돼서 세금 혜택 줄게 막 당근을 주는 척 하면서 등록시켜놨다가 한 2, 3년 지나니까 이거 꼭 안 해본 놈들이 꼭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임대사업자가 어쩌고저쩌고 세금 혜택이 많고 그 중간에 다 없애버렸잖아요. 혜택 축소시키고. 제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임대사업을 해보신 분들, 단기든 장기든 하고 뭐 내가 자진말소가 됐든 자동말소가 됐든 제발 좀 해보신 분들의 살아있는 의견을 좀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해보지도 않고 해보지도 않은 놈들이 와가지고 뭐 어쩌니 저쩌니 인증하면 할래? 인증하면 까고 얘기하자고. 어디서부터 아파트 뭐 빌라 뭘 사가지고 했다는 인증서를 내한테 메일로 보낸 사람들만 저에게 댓글로 이렇게 막 까는 거를 할 수 있는 걸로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, 거두절미하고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했습니까? 임대사업자들 물량을 지금 세금 혜택 주는 거 다 없애고 끝나면 말이죠. 끝나면 너희들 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다시 세금 폭탄 때려 이런 얘기인데 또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이까지 듣고 그런 뉴스 기사도 메인 이런 타이틀만 우리 보통 보죠. 거기 세부적으로 들어가지고 뭐 이런 얘기도 세부적으로 안 본단 말이죠. 사람들은. 그게 더 중요한 얘기. 빠진 게 무엇입니까, 여러분? 거기에 실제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 어떻습니까? 거기에 지금 현재 들어가서 살고 있는 임차인분들 말입니다. 그분들, 저도 임대사업자를 했지만 그 수많은 규정과 엄청난 과태료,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되고 막 의무 뭘 안 지키면 어떻게 되고 설명 안 하면 뭐 과태료 몇백만 원 맞고 엄청 많은 것 중에서 하나가 연 5% 이상. 계약갱신 청구권만 해보신 분들은 한 번밖에 없지만 임대사업자 물건을 가지신 분들, 특히 장기로 가지신 분들은 8년 이상 매년 5% 이하로만 가격을 올릴 수가 있어서 대부분의 지금 거기에 살고 있는 분들 임대료랑 실제 시세랑 비교하면 차이가 많이 나죠. 저도 지금 영상에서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. 몇 차례. 지금 제가 의무임대 기간이 곧 끝나서 자동 말살되면 거기에 있는 분들이 나가야 되고, 저도 거기 대출 있으니까요. 나가야 되고, 주변에 근데 집을 알아봤더니만 그 세입자분들 전부 다 와요. 사장님 아쉽습니다. 저렴하게 지금 뭐 5년 6년 살았는데요. 지금 나가보니까 최소 그런 엄청나게 싼 아파트들도 10만원, 20만원 최소 더 올라갔습니다. 월세가 너무 비싸서 어떡합니까? 다들 이런 얘기 한단 말이죠. 아, 또 나만 아니면 됩니까? 나만 아니면? 나만 아니면 되나? 그게 내일 수도 있는데, 그게 나일 수도 있는데, 내 가족일 수도 있고, 거기 있는 물건 다 나오면, 서울에 특히 막 그런 물량들이 공급되면, 아까 근데 또 대부분은 또 아파트, 내가 원하는 아파트가 아니죠. 다 빌라, 다가구, 주택이죠. 아까 30만 중에서 4만 뭐 그것만 아파트고 나머지는 다 당신들이 가지고 싶지 않은, 당신들이 줘도 안 갖는, 지금 다 다주택자분들 중에 그거 팔고 싶어도 못 팔죠. 누가 사겠습니까? 어? 빌라 누가 사냐고, 빌라. 침이 막 튀는, 하도 막. 빌라, 다가구, 전세 사기니 뭐니 막 다 완전 개판 5분 전 정책으로 다 말아먹고 말이죠. 어? 누가 사겠냐고. 제발 좀 사가라, 제발. 내 거 줄게. 사가라고, 제발. 어? 꼭 그렇게 해보지도 않은 놈들이 와가지고 악플 달고 댓글 달고 뭐 드디어 부동산 시장이 정상화가 됐습니다. 그거 사가지고 그러니까 당신들이 임대사업 해보라고. 빌라, 다가구, 구축 사가지고 수리 싸게 해주고, 제가 영상에서 막 올렸죠. 그런 거 수리한 영상 올리니까 댓글에 막 희한한 사람들이, 야, 젊은 사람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, 저는 그래서 좋은 댓글인 줄 알았거든요. 노력을 해서 저 고생해서 임대업 하네라고 했더니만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젊은 대보고 저보고 아니죠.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돈 벌려면 되냐고. <laughs> 나 진짜. 아니 집에 누수돼가지고 수리하고, 그 집안에 고장 나가지고 뭐 쫓아가서 수리해주고, 밤에 뭐 문제 생겼다고 해서 가가지고 뭐 문제 해결해주고, 아파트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. 아파트도 뭐 수리해달라, 보일러 고장났다, 뭐 고장났다, 뭐 수리해달라, 전등 교체해달라, 뭐 안전기 나갔다. 그게 임대업인데 도대체 무슨 상상을 도대체 뭐 어디 쪽으로 하는 거예요 도대체. 임대업을 가만히 있으면 따박따박 이렇게 막 통장에 막 따박따박 내가 잠이 잘 때도 따박따박 현금이 꽂히는 게 그게 임대업이냐? 아, 그러면 그렇게 다 대부분은 그러니까 남들이 가지고 싶어 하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다가구, 다세대 빌라, 오피스텔 뭐 이런 거겠죠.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아파트, 당신들이 다 사고 싶어하는 그 아파트 있잖아요. 우리 누구나 다 원하는 그 역세권 초신축에 강남역에 뭐 역세권에 뭐 대단지 신축에 그런 아파트가 나온다 한들 살 수 있냐? 어? 돈도 없는데 그게 뭐 거품 가격이라며. 못 사겠네? 나와봤자 또 돈 있는 사람 누가 가져가면 어떻게 됩니까? 거기 있는 아파트들 주인을 다 찾아가면 어? 거기 있는 임대 물량이 마이너스 1이 돼버리네요. 이런 관련된 이야기를 누가 도대체 거기 현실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안 하더라. 그러니까 제발 제 영상에 있는 분들 중에서 임대업 하시는 분들 댓글 좀 제발 좀 달아주십시오. 이렇게 되면 당연히 돈 있는 사람들이 사겠죠. 그거를 다 내놓으면 사가가지고 실거주 할 거 아닙니까? 왜냐면 지금 서울이나 이런 데는 다 토호제고 지금 뭐 규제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 해야 되잖아요. 그 임대로 주고 싶어도 그 못한단 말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임대 물량이 없어지는 거죠. 실거주로 들어가면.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앞으로 신축 입주라든지 공급이 없는데 더 기존에 있는 기축도 다 실거주로 들어가면 그 주변에 있는 전월세 물량이 쪼그라드는 거는, 물량이 줄어드는 거는 이거 그냥 초등학교 저 가가지고 붙잡아가지고 설명해주면 다 아는 얘기. 당연히 수요 공급 원리에서 줄어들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. 그 임대료가 폭발하고 지금 막 뉴스 같은데 막 저도 지금 저게 맞나 싶을 정도로 서울의 원룸이 뭐 한 달에 최소 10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하겠는데 뭐 도대체 저게 무슨 딴 세상 얘기인가? 이런 뭐 대구나 이런 데는 막 20만 원, 30만 원짜리도 많단 말이죠. 100만 원. 물론 대출 이자도 높고 거기 가격이 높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겠지만 완전 딴 세상 얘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만큼 물량이 없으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원리가 있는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잡으려다 보니까 지금 물량이 나와야 되는데 물량이 신규 물량이 없고 막 새로 최근에 나왔던 공급 대책도 보니까 막 헛발질이고 옛날 거 재탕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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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만 좀 우려 먹어라. 이 사골 곰탕도 아니고 말이죠. 우려 우려 먹기가 도저히 사람들 다 알죠. 이제 옛날부터 이거 안 되겠구만 해서 또 사라고 하는 거죠. 왜? 앞으로 나올 물량이 없고. 그러면 강남에 갔다가 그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옆으로 계속 지금 막 사러 가는 거죠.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더 이상 정부 말을 들으면 안 된다. 또 저놈들의 저 말을 믿을 게 아니고 저 정부 고위 관료들 저 행동을 믿으라죠. 행동. 말과 행동이 항상 다르게 하죠. 저희들 걸 꼭 쥐고 있잖아요. 안 팔고. 그런데 무슨 국민들을 엇박해가지고 겁박해가지고 다 팔아라. 너희들 XX 같은 놈들아. 너희들 다주택자 폭탄을 때릴 거다. 뭐 세금 폭탄 때릴 거다. 거기도 순전하게 속아 넘어가지고 막 겁박해요. 벌벌 떨면서 막 하시는 분들 있겠죠. 그런 거 매물 다 나오면 다 사겠죠. 누가? 그러면 또 임대 물량이 또 마이너스 되고 한 개 한 개 마이너스 되면 임대 물량 줄어들면 또 가격이 올라가면 거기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부글부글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제발 양쪽에 다 오셔가지고 의견 좀 달아주십시오. 거기에 지금 물량이 임대로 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데 이 동네는 지금 전세 가격이 장난 아니다. 물량이 없다. 가격이 올라간다. 월세 가격이 올라간다. 이런 댓글도 좀 주시고 특히나 똘똘한 해체 이런 거 말고 그것도 좋겠지만 저같이 지방에 있는 임대하시는 분들 또 서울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서울 수도권에 안 팔리는 다세대, 빌라, 다가구, 일반 주택, 오피스텔 이런 거 임대하시는 분들도 의견을 꼭 주시면서 현실이 이렇다. 제발 제발 망상하지 말자. 저 없는 적을 좀 만들어가지고 거기 막 패고 막 때려 패고 이렇게 하지 말고 제발 현실을 직시하라는 얘기입니다. 즉시. 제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지금 배달 빨리 가야 되는데 하도 답답해가지고 제가 이 댓글 보면서 그 기사 보면서 말이죠. 여기 또 속아 넘어간 사람이 있겠구나. 제발 좀 우리는 속지 말자. 제발 좀 영상 보시는 저 마찬가지로 구독자님들도 속지 말자. 이걸 제대로 우리가 현실을 직시하고 파악을 해야지만 우리 자녀, 우리 애들한테 말이죠. 제대로 현실 인식시키고 경제교육하고 금융교육, 부동산 교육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제발 영상 보신 분들 댓글을 제발 좀 많이 달아주시고 이번 거는 제발 좀 많이 달아주시면서 또 이게 또 허파 뒤집어지는 이야기 나오면 제가 또 다시 또 돌아와서 같이 한번 또 설명드리고 해석을 해드리면서 우리를 어떻게 나갈지 또 같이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거죠. 항상 솔루션도 같이 한번 제공해드릴 수 있는 다크호스TV가 되겠습니다. 오늘 많이 흥분했는데요. 그럴수록 우리는 또 이렇게 또 한번 또 푸시고 또 웃으시고 그다음에 우리는 또 현실을 직시하면서 냉정하게 우리는 이성적으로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고민하고 댓글 통해서 공부하고 서로 성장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우리.